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서 온 프레야라고 합니다. 오늘 여기 여의도 한강공원에 왔는데 여기 무슨 축제 같은 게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러 갈까요?
한강 자주 와요?
저는 많이 오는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날씨 좋을 때 자전거 타서 오고 아니면 친구들이랑 피크닉도 하고 한 달 최소 3번 오는 편이에요.
오, 진짜?
네, 한강 가서 치킨 맥주. 너무 좋아요.
한강이 뭐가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영국 공원이랑 비교하면은 음식점, 카페, 화장실 이런 거 시설 다 있으니까 훨씬 편해요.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커뮤니티 분위기가 있어서 좋아요. 여기인가 봐요. 엄청 넓은데요? <laughs> 우와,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책 읽는 한강공원 부킹 하실래요? <laughs> 되게 <laughs> 재밌는 이름이네요.
아, 이런 아재 개그 좋아요.
네.
<laughs>
<laughs> 사람들이 무슨 책 보고 있는지 좀 궁금하네요. 한번 가서 물어볼까요?
어, 물어봐.
거기 커플도 보고 있는데 혹시 무슨 책 보고 있는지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저는 책 안 읽고 있는데.
아니, 그거? 아, 책을 약간 베개로 <laughs>
<laughs>
이거 읽으려고요. 듄 얘기 유명해가지고.
아, 와, 영화도 봤어요?
아, 영화 못 봐가지고 세계관이 어려워가지고.
아, 듄까지 진짜 어려운 책인데 이거 편한지 한번 봐봅시다. 오, 편하다. 이제 가시면 돼요. 제가 여기 있을게요.
아니요.
걸어가면서 제가 봤는데 진짜 신기한 문화 차이 있거든요. 영국이랑. 영국 피크닉 하러 가면은 햇빛 많이 있어서 태닝하고 싶어요. 햇빛에 있고 싶은데 한국에 보면은 사람들이 다 텐트 가져가요. 햇빛 피하려고 하는 거죠. 그거 좀 신기한 문화 차이인 것 같아요. 여기서 좋은 거는 책 안 가져도 여기서 빌릴 수 있거든요. 한국의 만화책은 진짜 인기가 많거든요.
평소에 어떤 책들 많이 읽어요?
미술책 그리고 시도 좋아요. 근데 한국어로 시를 보는 게 해봤는데 아직 조금 어려워서 못해요. 그래도 좋아하긴 해요. 여기 아이 책도 있네요. 된다 된다. 부자가 된다.
한국에서 이런 게 인기 많으세요?
<laughs> 그쵸? 그런가 봐요. 이렇게 놓으니까. 헉, 요리책. 저 이런 거 엄청 좋아하는데. One pan recipe. 와, 이거 공원에서 보면 진짜 좋은데. 이거 보다가 집 가서 요리하면 되겠네요. 아, 여기도 시.
올해 좋은 시.
이거 한번 가져가서. 여기 영국 책. 저 이 작가 진짜 좋아하는데요. 에밀리 헨리 롬콤 내용이에요.
에밀리?
여러 가지 있네요. 진짜 교복 가는 느낌이에요, 지금. 해먹도 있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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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갑시다.
봐요?
좀 무서운데? <laughs>
<laughs> 뭐 하는 거야?
안녕. <laughs> 이렇게 앉아서 책 보면 되겠다.
편해요? 되게 불편해 보이네.
불편하게 보여요, 지금? <laughs> 진짜 편한데요?
약간 그린빈.
그린빈 같아요. 이 책 재밌겠다. 좋다. 봐봐요. On vacation, you can be anyone you want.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여기 태닝하면 되겠다. 이렇게 해야겠다.
아니, 햇빛 좋다면서.
<laughs> 가끔 쉬어야 돼요, 이렇게. <laughs> 오, 이거 제일 편한 것 같은데요? 이거지. <laughs> 진짜 이거예요.
부모님이 태워주는 롤러코스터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여기 봐봐요. 와, <laughs> 너무 재밌다.
저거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영국에 밖에서 책 읽는 게 많이 하는 편인데 한국에서는 자주 안 하는 문화인 것 같아서 이런 축제가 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밖에서 이렇게 책 보면은 느낌이 달라요. 아주.
어땠어요, 이 행사?
생각보다 엄청 <laughs> 재밌었는데요. 데코를 아주 잘한 것 같아요. 자리가 아주 편하고 귀엽고 그리고 이렇게 나무 아래 앉아서 있는 게 너무 좋아요.
부모님이 태워주는 롤러코스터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플리 마켓까지도 있고 음악도 있고 앉아서 책이랑 보는 게 너무 좋아요. 여러분이 한강에 와서 이렇게 음악 듣고 책 보면은 좋겠어요. 아, 너무 좋아요. <laughs>